합니다. ER 붙이면 돼. 알고 있지? Older, oldest. 얘는 y를 i로 고쳤지? Earlier, earliest. 얘 어떻게 써? 긴 단어인데. 길잖아.
More,
More expensive, most expensive. C는 어떻게 적었어? N을 한 번 더 썼니? 써야 돼. Thinner, thinnest. Well은 아까 good하고 똑같았잖아. Better, best. 자, 틀린 거 없지? 이 와중에 틀린 거 있어, 없어? 없어. 다행이야. 그런 거 없잖아, 솔직히. 자, 원급. 원급은 동등이야. 동등. 동등비교. 나도 너만큼 잘났다 이거야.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뭐뭐만큼 뭐뭐하다. 예? 둘이 동등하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동등 비교급이라고 한다고. 동등. 동등하다. 너랑 나랑 동등하다 이 말이야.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말이다, 얘들아. As와 이 as 사이에 비교급 쓰면 안 돼. 알겠지? 최상급 써도 안 돼. 무슨 급만 쓸 수 있어? 여기 봐봐. 원급만 쓸 수 있어. 절대 비교급, 최상급 쓰는 거 아니야. As 원급 as야. As 원급 as. 뭐뭐만큼 뭐뭐하다. 알겠지? 봐봐. 여기서 지금 비교를 할 거야. 이 집과 저 집을. 너네 하우스 대신 one을 쓰는 거야. 여기서 대명사를 받은 거야. 이 집은 저 집만큼 커. 어때? 둘 다 동등하게 크다는 소리야. 맞지? 동등하다는 소리야, 둘이. 그러니까 as big as 이렇게 써야 돼. 됐지? 자, 여기는 부사를 써서 여기 얘들아, 이 big은 형용사야. 여기에 왜 형용사를 썼냐면 be동사가 있잖아, 여기 is가. 응? Be동사 뒤에는 보어가 필요하니까 형용사를 써야지. 그치? 근데 얘는 부사를 썼단 말이야. 잘 봐. Well이 부사야. 잘이란 뜻이야. 잘. 예? 그래서 왜 부사를 썼냐? 앞에 일단 be동사 없는 거 보이지? 그녀가 바이올린을 연주합니다. 리즈만큼, 이때 as가 만큼이야. 리즈만큼 그렇게 잘 연주해. 얘는 이 good을 쓰면 안 돼, 여기서 니네. 여기 형용사를 쓰면 안 된다고. 왜 good을 쓰면 안 되냐면, plays가 동사란 말이야. 이 동사를 누가 꾸며? 부사가 꾸미지. 그치? Be동사가 아니고 얘 동사잖아, 일반 동사. 그러니까 여기는 부사가 나와야 돼. 얘를 보고 부사를 써야 돼. 알겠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 봐. 칠판 봐. 이거의 부정을 만들 거야, 지금부터. 앞에 not을 붙여야 돼. 여기다 not을 붙이면 부정이 앞에다가 not 하고 as 원급 as가 들어갈 거야. 해석해보자. 뭐뭐만큼 뭐뭐 한 건 아니다 그랬어. 맞지? 해석해봐. 이 컴퓨터와 저 컴퓨터를 비교했단 말이야. 예? 그리고 여기 as 원급 as 나왔어. 이 앞에 not이 있단 말이야. 그럼 뭐뭐만큼 뭐뭐한 건 아니다잖아. 그럼 해석 잘 봐. 이 컴퓨터가 뒤에서 해석해. 저 컴퓨터만큼 비싼 건 아니래. 그러면 무슨 말이야? 이 컴퓨터가 저 컴퓨터만큼 비싼 건 아니래. 그럼 뭐가 더 비싸? 어, 봐봐. 이 컴퓨터는 저 컴퓨터만큼 비싸지 않아. 그러면 뭐가 더 비싼 거냐면 얘가 더 비싼 거야. 맞지? 그럼 이걸 다른 말로 내가 해볼게, 지금부터. 결론은 저 컴퓨터가 더 비싸다는 소리야. That computer is 더 비싸대. 그럼 more expensive. Expensive는 단어가 기니까 more를 붙여서 비교급을 만들어. 그 다음에 비교급 때 than이 나오지? Than this one. 두 번째 one으로 받으면 되겠지? 컴퓨터를. 이 말하고 같은 거야, 결국은. 이해되니? 저 컴퓨터가 이 컴퓨터 than이다 이거 that이 아니고 뭐뭐보다 더 비싸다 이 말이야. 같은 표현 맞지? <clears throat> 같은 표현이야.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알고 있어야 돼. As와 as 사이에는 당연히 원급만 들어가야 돼. 이거는 영원히 그래. 근데 여기 not이 붙었어. 앞에가. 그러면 이건 긍정문이야, 부정문이야? 부정문이지. 그러면 이 앞에 있는 as를 so로 고칠 수도 있어. 부정문에서만 그래. 긍정문에서는 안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not이 있어, 앞에. 이렇게. 그러면 as 원급 as가 있을 거 아니야. 뭐뭐만큼 뭐뭐하지 않다 하니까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이 부정문에서만 이 not이 있을 때만 얘를 뭘로 고칠 수 있다? So로 고칠 수 있다. So. 예? 뒤에 있는 as는 건들면 안 돼. 앞에 있는 as만 so로 고칠 수 있다는 거야. So 원급 as로 고칠 수 있다. 알겠지? 응. 그럼 여기 한번 해볼까? 이건 부정문이야. 크지 않다 이랬어, 지금. 그래. 그날 잠깐 봤어도 애 상태가 별로 안 좋긴 했었어. 에휴. 진짜. 부모님이 안쓰러운데. 나도 부모인 입장에서.
한다? 어머, 나 녹화 중이었. 이거 빨리 하진이한테만 보내주고 내려야겠다. <laughs> 자, as 원급 as. 그치? 자, 뭐뭐만큼 빨리 다닌다. 뭐 똑같네. 어렵게 안 내셨네. As. 그치? 근데 얘는 뭐뭐만큼 뭐뭐하지 않다니까 not을 먼저 쓰고 as 원급. 반드시 원급 써야 돼. 비교급 쓰면 안 돼. As 이렇게 쓴 사람도 맞고 여기 이 as를, 이 첫 번째 as를 뭘로 써도 돼? so로 쓴 사람도 맞는 거야. 알겠지? 됐지? 여기선 그것까지는 아직 안 알려줬네. 한번 보자. 비교. 자, 비교는 몇 명 놓고 비교해, 우리가? 둘. 그치? 둘. 두 명을 놓고 비교해. 둘. 셋부터는 최상급이야. 둘을 놓고 비교할 때 써. 그때 비교급을 써야 돼. 세 명부터는 최상급이야. 자, 여기서는 무엇과 무엇을 비교했나 봤더니 이메일하고, 아, 이거 자꾸 왜 이러니. 이거 꺼질 것 같아. 좀만 기다리세요. 이게 좀 상태가 안 좋아요. 계속. 봐. 그래서 이메일하고 편지를 비교했어. 알겠지? 얘네 둘을 비교했다고, 얘네 둘을. 그러니까 당연히 비교급이 들어가야 돼. 자, 이메일이 빨라, 편지가 빨라? 이메일이 빠르지. 이메일이 편지보다, 이 than이 꼭 들어가야 돼. 비교급 뒤에는. 뭐뭐보다 더 빠르다니까 ER이 붙어야지. 비교급 than. 따봐, 비교급 than.
비교급
비교급 than, than이 꼭 있어야 돼. 비교급 than 이렇게 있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비교를 또 했어요. 액션 movie랑, 액션 영화랑 드라마를 비교했어. 지금 둘을 놓고 비교했어. 자, 액션 영화가 드라마보다, 그치? 보다. 당연히 than이 들어가야지. 뭐뭐 보다. 그냥 exciting more를 붙여서 비교급 만든다. more exciting. 야, 비교급이야. 알겠지? 비교급 than. 비교급 than. 이렇게 써주는 거야. 알겠지? 이번에는 강조할 때 쓸 거야. 비교급을 강조할 때 써. 강조하고 싶어, 내가. 비교급을 강조하고 싶어. 한국말로 훨씬이야. 얘가 얘보다 훨씬 더 예쁜데? 이런 거지. 해봐. Today, 오늘이. 오늘하고 어제하고 비교했네? 어제보다. Than이 뭐뭐보다.
더 서늘해. cooler. ER 붙었지. 비교급이야. 자, 비교급 than이야. 근데 이 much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긴 해. 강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잖아. 이때 much는 강조하려고 나온 거야. 누구를? 뒤에 있는 이 비교급을. ER 붙었지? 자, 비교급을 강조할 때 이 much는 많이란 뜻 아니야. 훨씬이라고 해석해 주는 거야. 훨씬. 비교급 앞에 나왔잖아. 이때 much가. 이때 바꿀 수 있는 거 다섯 가지 꼭 외워. Much, still, far, a lot, even이야. Much, still, far, a lot, even. 얘네가 다 훨씬이야. 언제만? 뒤에 비교급이 나왔을 때만. 알지? 꼭 외워라. 시험 문제 겁나 자주 나오고 이번 중학교 1학년 시험범위였어, 이것도. 니네 이제 곧 있으면 시험범위야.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없는 걸 고르시오. 그럼 very 골라, very. 알겠지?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없는 거 고르세요. Very는 뒤에 비교급 쓰면 안 돼, 얘들아. Very는 비교급 쓸 수 없어. 뒤에 원급만 나올 수 있지. Very pretty 이러면서. 알겠지? Very는 원급을 강조하는 거야. 비교급 강조하는 거 아니야. 예? 얘 쓰면 안 돼. 여기서 very 쓰면 안 돼. 자, 따라봐. Much, still, far, a lot, even. 다시 much, still, far, a lot, even.
Much, still, far,
얘네들 뜻이 뭐라고? 훨씬. 이 자리에 누구 쓰면 안 된다고? Very 쓰면 안 돼.
very,
자, 이거 한번 해봐. 자, than 앞에는 다, 소나 연필로 풀고 채점할 때만 빨간 펜으로 하는 거야. 자, 비교급을 다 써야 될 거 아니야? Than 앞이니까. 그러면 G는, big은 어때? G를 한 번 더 쓰고 ER 붙여야지. 그래야 비교급이지. Long은 그냥 ER 붙이면 되지. Longer. Intelligent는 상당히 긴 단어 아니야? More를 붙여야지. More intelligent. 이렇게 써야지. Large는 어차피 e로 끝났어. 뭐만 붙이면 돼? R만 붙이면 되지. Heavy는 자음 플러스 Y로 끝났어. Y를 어떻게 해야 돼?
I로 붙이고
I로 고치고 ER 붙이지. 그치? 야, 특히 이때 much는 뜻이 뭐랬어? 훨씬. 알겠지? 훨씬. 됐지? 자, 최상급 갑니다. 최상급은 이제 셋 이상이야. 셋 이상. 셋 이상. 뭐 사람이 세 명일 수도 있고 물건이 세 개일 수도 있고 셋 이상.
해석은 가장 뭐뭐하니야. 또는 가장 뭐뭐하게야. 이게 최상급이야. 응? 자, 최상급 앞에는 the를 붙여. 여기 봐, the 최상급이야. The 최상급. The 최상급, the 최상급. EST 보이죠? EST. 가장 긴 강이래. 보통 최상급은 뒤에 이런 게 나와. In the world. 전 세계에서. 알겠지? 이게 장소. <clears throat> 아니면 of 뒤에 복수명사. 사계절들 중에서. 이 of가 중에서란 뜻이야. 중에서. 뭐뭐들 중에서. 이런 표현 뒤에 나오면은 최상급 써야 돼, 앞에. 알겠지? 겨울이 사계절 중에서 가장 춥잖아. 맞지? 자, 그 다음에 이거 무조건 외워라. 정말 시험 문제 단골 손님이야. 따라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다시 one of the 최상급 무슨 명사?
One of 최상급
어, S 별표. 여기 단수명사 쓰면 틀려. 뭐뭐들 중에서. 그러니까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야. 여기다 들을 써놔. 그래야 니네가 확 다가와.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야. 것들 중에 하나. 알겠지? 여기 S가 붙어야 되겠지? 복수명사니까. 실제로 그런 거 볼까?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잖아요. S 붙었잖아. 예. 이거 시험 문제 엄청 잘 나와. 복수명사 때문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잖아. S 붙었잖아. 해석해봐. 이것은 가장 오래된 건물들 중에 하나라고. 이 도시에서. 예? 엘렌은 우리 학교에서 가장 똑똑한 학생들 중에 한 명이라고. 알겠지? 이해됐지? 형 같이 해줄게. 시간 관계상. 인기가 가장 많아. 무슨 급이야? 가장 많아. 최상급은 the를 꼭 써야 돼. Popular는 좀 길지? 그러니까 most를 앞에 붙여. 그래서 최상급을 만들 수 있어. Popular student. 이렇게 쓰면 되고. 자, 가장 재미있는 부분 중 하나이다. 그럼 뭐 이거는 뭐뭐 중 하나이다 하면 one of가 들어가야 돼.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One of the 최상급인데 interesting은 most로 붙여야지. 그치? 긴 단어니까. 그냥 복수명사니까 part에 뭐 붙어야 돼? S 붙여야지. 이 S가 중요하다고 했잖아, 선생님이. 그 다음에 이건 가장 웃기대. 그러면 최상급이야. the를 써, 일단. Funny는 y를 i로 고치고 est를 붙여. 코미디언 쓰면 되고. 됐지? The funniest comedian. 됐죠? 자, 이제 뒤에는 문제를 풀으세요. 시작.